그럼 17단원 조직도 만들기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제가 이 빈화면에다가 조직도를 한번 바로 만들어 볼게요. 일단 빈화면에 저희가 제목과 부제목 상자는 필요가 없으므로 저처럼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키보드 delete 키 DELETE 누르시면은 지워집니다. 네, 그럼 조직도는 어디냐면은요, 요 삽입 누르시면은 여기 스마트 아트라고 있습니다. 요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스마트 아트 조직도들이 나오는데요. 그럼 저희는 계층 구조형에서 여기 조직도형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층 구조형에서 조직도 여기 보이죠? 자, 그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나와요. 네, 그러면 저희가 이 상태에서 할 수도 있지만은 저희가 여기 상자를 추가를 해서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상자에 클릭을 하시고요. 왼쪽 메뉴에 보시면은 저희 도형 추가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오른쪽에 하나 더 생깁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또 도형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아래쪽에 여기 세 번째 도형 있죠? 이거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왼쪽 메뉴에 도형 추가 눌러요. 그 밑으로 하나 더 생겨요. 그러면 제가요, 지금 여기 바로 새로 생긴 요 제 조직도에서 요 밑으로 이렇게 하나 더 만들고 싶어요. 이렇게. 자, 그럼 제가 또 왼쪽 메뉴에 도형 추가 또 눌러 볼게요. 그럼 하나 더 나오죠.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도 한번 해볼까요? 여기 여러분 이 부분에 클릭하시고요. 지금 왼쪽 부분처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클릭하시고 왼쪽 메뉴에 도형 추가 누르면 나오시고 또 세 번째 거 클릭하시고 이렇게. 자, 이번에는 도형 추가를 한 번, 두 번 해서 두 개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네, 만드셨다면 저희가 여기 마지막으로 요 세 번째 상자 오른쪽에 이렇게 하나 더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클릭하시고 그 다음 오른쪽 위에 왼쪽 위에 도형 추가 누르시면 근데 지금 도형 추가하니까 밑으로 나와버렸어요. 지금 그죠? 그러면 이건 방향이 맞지가 않잖아요. 그럼 지금 이 상자는 저희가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클릭을 하시고요. 키보드 Delete 키, DELETE, Delete 키 누르시면은 지워져요. 그럼 다시 저희가 이 세 번째 상자 한번 클릭을 해보시고 여기 오른쪽에 또 저희가 새로운 상자 만들려면은요. 클릭하신 다음에 똑같은데요. 왼쪽 메뉴의 도형 추가 옆에 역삼각형을 눌러요. 사실 이렇게 방향이 나와 있어요. 근데 오른쪽에 라는 말은 없죠. 여기서 오른쪽은 뒤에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뒤에 도형 추가 누르면 이렇게 하나 생기죠. 그죠? 자, 그럼 여기다가도요. 저희가 이렇게 두 가지의 상자를 이렇게 만들어 보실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똑같이 도형 추가 누르시면 이렇게 하나 생기시고 또 도형 추가 누르시면은 또 하나 생기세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음에 드는 대로 이렇게 조직도를 한번 도형 추가라는 걸 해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럼 글자는요, 여러분이 여기 텍스트에다가 클릭을 하셔서 여기 회장 이렇게 쓰고요. 텍스트에다 또 클릭해서 부회장 이렇게 쓰는데요. 제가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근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우리가 새로 만든 상자에는 텍스트라는 말이 없잖아요. 그럼 여기 클릭을 하시고요. 엔터키를 빵 누르세요. 그럼 이제 커서가 들어가죠. 그럼 부회장 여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 제가 나머지 상자는 그냥 쓰지 않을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조직도를 만들었고요. 그럼 조직도 테두리를 이용을 해서 조직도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조직도 테두리에 저처럼 마우스 대시면 이렇게 십자 모양의 화살표가 이렇게 나와요. 그죠? 이때 클릭을 땅 하시고, 그죠? 그 다음 지금 왼쪽에 이 텍스트 상자는 저희가 지금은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X 버튼 눌러서 살짝 숨길게요. 예, 그러면 지금 우리 차트처럼요, 요 사방에 점들이 있어요. 이렇게 차트나 표처럼, 그죠? 이 점을 이용해서 저희가 스마트 아트를 늘리고 줄이고 하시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 점을 이용해서 저처럼 이렇게 좀 늘려주시면 좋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제가요, 이 테두리를 선택을 했으니까 모든 스마트 아트, 지금 저희가 만든 이 조직도 안에 있는 모든 스마트 아트가 다 선택이 된 거죠. 이 안에 있는 글꼴을 통일적으로 바꾸실 수가 있어요. 글꼴은 저희 홈 가볼게요. 그럼 여기 맑은 코딩 옆에 역삼각형 누르셔서 저희 궁서 한번 찾아볼게요. 혹시 찾기가 힘드신 분은 저처럼 이렇게 궁 써주면 궁 밑에 궁서라고 찾아줘야 해. 누르시고 크기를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크기가 20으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18 더하기 돼 있죠? 우리가 여기 지금 글꼴을 보실 때 18 더하기가 돼 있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어떤 것은 18인데 어떤 것은 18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적은 이 글들 중에서 어떤 크기는 18인데 어떤 크기는 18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똑같이 하려면은 저희가 한번 20으로 바꿔볼게요. 18 옆에 역삼각형 눌러가지고 20으로 한번 해볼게요. 근데 20 더하기가 안 나오죠. 그 말은 저희 모든 글자가 전부 다 지금 20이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저희가요, 여기다가 효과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위에 스마트아트 도구라고 나와 있습니다. 요거 디자인 누르시면 이렇게 스마트아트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 맨 오른쪽에 세 번째 화살표 누르시면은 저희 요 3차원에서 저처럼 이거 두 번째 거 경사 한번 해볼게요. 경사 누르시면 이렇게 약간 3차원 효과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저희가 특정 도형만 선택을 해서 크기를 좀 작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요, 여기 저희 아래에 만든 요 7개의 도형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이 7개의 도형을 선택하실 때는 저희가 Shift 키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왼손으로 SHIFT Shift 키를 누르고 계시고요. 그 다음 클릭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자, 그럼 Shift 키를 떼시고요. 자, 위에 저희가 스마트아트 도구 밑에 서식 있어요. 서식 누르시면은 맨 왼쪽에 크게 작게 라고 있어요. 그럼 저희가 선택한 도형의 크기를 작게 3번, 하나, 둘, 셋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조금 작아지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조직도 하실 때 똑같은 크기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 부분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신 다음 크게나 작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작게 해봤고요.
자, 그러면 저희가 회장, 부회장 부분을 크기를 한번 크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처럼 회장 부분을 클릭하실 때요. 요 글자에 클릭하지 마시고요. 요 회장 안에 있는 여기 빈 부분 있죠? 글자가 아닌 부분. 여기다 클릭하시면 이렇게 실선으로 조절점이 생기게 됩니다. 이때 저희가요, 세로는 놔두고요, 가로로만 늘리려고 하거든요. 그럴 때는 저희가 도형의 크기를 전체적으로 일정하게 크게 하거나 작게 하거나 하실 때는 요 아까처럼 Shift 키 있죠? SHIFT 요거 누르시면서 요 오른쪽으로 가는 방향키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정도 하시면 지금 왼쪽하고 오른쪽이 같이 늘어나죠. 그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좀 늘리실 수가 있고요. 요 부회장 남하고 부회장 여조 한번 해볼게요. 부회장 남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 Shift를 누르면서 부회장 여를 클릭을 하세요. 같이 선택이 되죠? 얘들도 지금 Shift 키는 떼지 마시고요. 아까 오른쪽으로 가는 방향키 있죠? 그거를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같이 늘어납니다. 지금 그죠? 그래서 우리가 마우스로 했을 때는요, 좀 일정하게 크기가 안 늘어나거든요. 또 맞추기가 또 힘들고, 그래서 이렇게 같이 선택하셔서 같이 늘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색깔 한번 바꿔볼까요? 이 부회장 남하고 부회장 열을요, 저기 위에 도형 채우기라고 있어요. 요거 누르셔서 저희가 요거 녹색을 한번 해볼게요. 회장도 클릭하셔서 도형 채우기 가셔가지고 녹색. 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저희가 조직도의 모양을 조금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요, 여기 첫 번째로 만든 요 두 가지의 상자 있죠? 요거를 저희가 지금 이렇게 오른쪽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왼쪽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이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되게, 그죠? 요렇게 되게, 요렇게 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여기 요 가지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 요 텍스트라는 글자를 클릭을 해요. 요 부분 클릭하신 다음에 자, 위쪽에 보시면은 저희가 스마트아트 도구의 디자인이라고 있습니다. 그럼 왼쪽쯤 보시면 레이아웃 있어요. 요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지금 모양들이 나와 있는데 저희가 원하는 모양이 왼쪽 배열이죠. 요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바뀌죠. 지금 그죠? 그리고 두 번째 것도 한번 해볼까요? 두 번째 거 요거 저처럼 클릭하셔서요. 얘는 이렇게 가지가 아니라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그럼 얘도 클릭을 하셨고 왼쪽 메뉴에 레이아웃 누르셔서 얘는 저희가 표준 한번 해볼까요? 표준 이렇게 바뀌죠. 그죠? 이번엔 또 세 번째 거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자, 얘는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가지가 돼 있는데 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런 모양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예, 그럼 요거 클릭을 하셨고 레이아웃 누르시고 두 번째 거 양쪽 균등 배열 있죠? 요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되죠. 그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스마트아트 조직도를 내면은 이제 가지 모양이 약간 정해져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모양 하시려면은 요 레이아웃에 가라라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저희 책에 나와 있는 한 걸음 더의 조직도 좌우 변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저처럼 여기 테두리 부분에 클릭하시고요. 이 부분. 자, 지금 저희가 스마트아트 도구에 디자인 눌러져 있죠. 왼쪽 좀 보시면은 좌우 변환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자, 여기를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저희 안 눌렀습니다. 아직. 요 부회장남하고 부회장여를 보시면 돼요. 부회장남이 왼쪽에 있고 부회장여가 오른쪽에 있잖아요. 요거를 이제 서로 바꾸는 거죠. 예, 그러면은 저희 좌우 전환 누르시면은 어때요? 지금 바뀌었죠? 그죠? 예, 바뀌면서요. 예, 지금 여기 밑에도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던 것이 일로 갔고 여기 있던 것이 일로 갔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바꾸고 싶으면은 좌우 전환을 해라 라는 게 저희 한 걸음 더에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 조직도 17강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 18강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